네, ENCGLS의 연구소 부문을 맡고 있는 양홍현 전무입니다. ENCGLS는 물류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물류센터 운영기업 3PL 사업자입니다. 물류센터를 운영해봤던 그런 운영의 경험을 토대로 실제로 필요한 것들을 우리가 IT 기술로서 만들 수 있는, 그래서 꼭 필요한, 현장에서 필요한 솔루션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고, 그런 업의 형질 전환을 3년간 진행하면서 좋은 결실을 지금 맺고 있습니다. ENCGLS는 물류센터 그 warehouse라고 하는 곳에서 운영할 수 있는 warehouse management service WMS 솔루션을 자체적으로 개발했습니다. 일반적으로 IT 기업에서 물류 솔루션을 개발하다 보면 두발 자전거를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 만들다 보면 언어적 한계와 해석의 의미의 차이에 의해서 세발 자전거가 나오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러나 ENCGLS는 자체 물류센터에서 실제 운영했던 센터 운영 경험을 토대로 현장에서 필요한 것들을 자체 기술력으로 WMS를 개발하였기 때문에 현장에 최적화되어 있는 솔루션을 갖고 있습니다. 기존의 WMS는 고객의 요구사항을 customization 하는 그 프로세스 이노베이션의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저희 클라우드 SaaS 버전은 사용한 양만큼 과금되는 그런 클라우드의 이점을 살렸고, 그래서 도입 비용을 좀 낮추고 운영의 효율을 최대한 올릴 수 있도록 자체적으로 그 on, off를 통해서 6개의 메가 프로세스와 90개의 서브 프로세스를 사용자가, 고객이 선택할 수 있도록 클라우드 버전으로 만든 게 큰 특징입니다. 현장에서 필요한 것들을 최적화된 형태로 운영을 제공할 수 있는 WMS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저희 굉장한 차별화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2020년 정보통신 방송 사업의 일환으로 저희가 핵심 산업 클라우드 플래그십 프로젝트에 제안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류업의 특성이 굉장히 폐쇄적입니다. 폐쇄적이고 개방하기 어려운 부분들을 정부의 자금을 받아서 개방으로 오픈 이노베이션을 할 수 있는 물류 솔루션들을 스마트화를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저희는 그 자체적으로 IT에 투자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그런데 작년에 추경 예산으로 나이파에서 정보통신산업진흥원에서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서 저희가 제안을 하게 되었고요. 물류센터의 혁신과 그 다음에 코로나라는 특수성 상관관계 때문에 스마트 물류를 하기 위해서 물류센터에 꼭 필요한 솔루션을 개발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였고요. 특별히 많은 물동량, 그러니까 봄이나 이런 가을에 추석 같은 경우는 많은 그 인터넷 주문에 의해서 물동량의 변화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많은 그 입출고 데이터가 발생을 하고요. 평상시에는 데이터가 많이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특수성에 맞는 스마트한 물류 솔루션을 꼭 저희가 만들고자 저희가 이것을 이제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물류센터에서 필요로 했던 부분들을 IT 기술로 표현하고자 하니까 이 언어적인 장벽이 사실은 굉장히 컸습니다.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움직였던 부분들을 기술로서 표현하는 부분에 한계가 있었겠죠.
그런 부분들을 이번 국책과제를 통해서 저희가 많은 우수한 인력들을 신규로 12명 정도 뽑아서 같이 과감하게 투자를 해서 클라우드 기반이라는 이제 월드와이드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물류 스마트 솔루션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하반기 추경 예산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짧은 기간 내에 구현을 하다 보니까 많은 개발자들과 이 설계를 하고 구현을 하고 그 다음에 세부 시나리오가 제대로 맞춰져 있는지 확인을 하고 계속 일주일 단위로 계속 검증을 하면서 빡빡하게 돌아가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그 결과물이 굉장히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저희들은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물류센터를 운영하면서 현장에서 필요한 것들을 가치로 만들어서 IT 솔루션을 만드는데 굉장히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투자가 그렇게 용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센터를 운영했던 경험을 그대로 살려서 IT 솔루션화해서 클라우드 버전으로 만들었다라는 것은 저희의 간절함이었고 그것이 이 물류업계에서 굉장히 필요한 솔루션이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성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E&CGLS는 클라우드 기반의 WMS 솔루션 콘을 만들었고요. 여기서부터 생성되는 데이터를 가지고 물류 빅데이터의 표준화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정책 16기 댐 데이터 때문에 지금 저희가 물류 데이터의 표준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물류에서의 어떤 산업 혁신의 기준이 되고 표준이 되는 것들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E&CGL에서는 이 부분에서 앞장서서 계속 진행해 나갈 것입니다.